자, 믿음의 대를 이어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여호수아서를 보고 있는데, 자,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어, 정말 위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이렇게 나왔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여호수아가 왜 대단하냐면 사십 년 동안 모세의 뒤를 이어서, 모세의 종이었잖아요. 모세의 뒤를 이어서 모세가 하는 걸 다 봤어요. 모세가 언제 기도하러 들어가고, 모세가 언제 산에 올라가고, 모세가 어떻게 백성들 앞에 섰고, 그 모든 거를 사십 년 동안 다 봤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영적 상태를 여호수아는 다 경험한 거예요. 모세의 모든 영성의 훈련 방법 사십 년 동안 경험한 거예요. 또요, 그는 에브라임 지파에서 인정하는 대표자였죠. 그러니까 한 지파를 이끄는 족장이었습니다. 가나안 정탐을 갈 때 누가 대표로 뽑혔냐면 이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 전체의 대표로 뽑혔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실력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성만 대단한 게 아니라 어떤 삶의 리더십, 한 부족 전체 수십 명만 명의 그 백성들을 이끌 만큼의 리더십을 이미 인정받은 사람이죠. 믿음이 대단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모든 백성들이 다 반대할 때 그 땅을 가질 수 있다고 말한 사람이죠. 담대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요, 뭐가 있냐면 모세 같은 영성도 있었는데, and 거기다 플러스 뭐예요? 어떤 장군 같은 카리스마도 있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리더십도 있었던 사람이죠. 대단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모세와는 또 달라요. 모세는 온전히 영적인 부분에만 치중했던 사람이라면 여호수아는 영적인 게 플러스, 물론 이제 모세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장군을 왕을 했던, 왕자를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전쟁에 뛰어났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그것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만 실전에서 굉장히 카리스마를 보인 사람이죠, 여호수아가. 영성이 대단해서 가나안 전쟁에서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만나고 요단강을 똑같이 가르죠. 물론 여호수아가 갈랐다 보기는 어렵지만 모세가 나타났던 그 홍해를 가른 기적의 역사를 여호수아도 경험한단 말이죠. 법궤가 제사장 다 발이 딱 요단강에 가르니, 닿으니까 쫙 갈라지잖아요.
그리고 이 여리고성을 일, 일주일 동안 열세 번 도는 동안 이 모든 신앙의 순종, 행동을 다 경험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는요, 이 머리도 똑똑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거지만 전쟁에서 뭐를 했어요? 매복작전, 숨어가지고 몰래 기습하는 야간 매복작전을 한달지, 아니면 기본 전쟁에서는 어떻게 해요? 기습작전을, 도와달라는 말 순간 뭐 군대를 정비하는 게 아니라 전쟁은 타이밍이다, 기습! 쫓아가지고, 물론 하나님께서 명하신 거지만 가가지고 한 번에 다 쓸어버리죠. 그러니까 전략 전술도 굉장히 뛰어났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오늘 본문 바로 전을 보면 여호수아 십이 장이 나오는데요. 십이 장을 보면 모세가 이제, 아니, 여호수아가 싸워서 쭉 승리한 왕들이 쭉 나옵니다. 너 어느 왕과 싸웠고 어느 왕과 싸웠고 어느 왕과 싸웠고 해서 쭉 나오는데 십이 장 마지막에 이렇게 끝납니다. 총 몇 명의 왕과 싸웠냐 그랬더니 서른한 명의 왕과 싸웠다. 서른한 명의 왕과 싸워서 이겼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렇게 대단한 왕인 거죠. 이렇게 대단한 왕. 서른한 명의 왕을 모두 무너뜨리고 가나안을 정복한 겁니다. 자, 여기서 생각해 보시죠. 여호수아가 전쟁을 얼마 동안 했을까요? 전쟁을 얼마 동안 했을까요? 일 년? 몇 달 만에 다 쓸었을까요? 이 년? 아닙니다. 전쟁만 한 기록만 칠 년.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을 때까지 계속 뭐 남은 전쟁, 땅 분배하고 싸우는 것까지 생각하면 십육 년에서 십칠 년 정도를 이렇게 전쟁을 한 거예요. 공식적으로 싸운 게 칠 년이에요. 근데 이때 여호수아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지금 여호수아가 출애굽했을 때 나이가 대략 추정입니다. 정확한 나이는 없는데 뭐 앞뒤로 한두 살. 여호수아가 갈렙보다 다섯 살이 많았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애굽 출애굽할 때 나이가 마흔셋 정도 됐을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러면 가나안 땅 들어갔을 때 나이가 몇 살이에요? 전쟁 시작할 때 여든셋이죠. 여든셋. 어마어마한 나이죠. 여든셋. 와, 그럼 옛날 사람들은 오래 살았기 때문에 여든셋이어도 건강한 거 아닌가요? 여호수아가 몇 살에 죽어요? 백십 세에 죽어요. 예. 오늘날을 살아도 많이 산 거지만 뭐 그렇게까지 막 몇백 년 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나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그래요? 너는 나이가 너무 많다. 오늘 본문에 보면 너 나이가 너무 많아서 이제 전쟁 못할 것 같아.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죠. 근데 그 나이에 노구의 여호수아와 갈렙이, 갈렙도 그러잖아요. 내 나이가 몇인데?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노구의 이 노익장을 발휘를 하는 겁니다. 대단한 거죠. 대단한 겁니다. 그렇게 싸워갑니다. 이 그 노장이 칠 년을 싸워서 서른한 명의 왕을 다 물리쳤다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영성도 무력도 대단한 왕이죠. 대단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다 정복했습니까? 못했습니까? 못했다는 거예요. 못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 십삼 장을 보면 오늘 본문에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야, 나이가 이제 너무 많다. 너가 지금까지 잘했던 것도 알겠고 너가 참 훌륭했던 것도 알겠는데 나이가 너무 많다 이제. 그런데 아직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위대한 인물이 필요합니다. 위대한 인물이 나와야 되죠. 그러나 그 위대한 인물 한 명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굉장히 좋은 시기를 살았습니다. 위대한 인물 모세를 만나거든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간 이끌잖아요. 근데 그 뒤를 누가 이어요? 여호수아가 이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이때 복을 받는 거예요. 위대한 인물이 두 명이 연달아서 쫙 나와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 거의 반세기를 너무 멋지게 쫙 이끌어 준 거예요. 이게 이스라엘의 복이었던 거죠. 다르게 말하면 모세의 능력이기도 했습니다. 모세는 영성만 뛰어났던 게 아니라 뭣도 잘했어요? 사람도 잘 키운 거죠. 여호수아를 그렇게 잘 영성이나 전략전술을 잘 짤 수 있도록 훈련시켜줬단 말이에요. 물론 여호수아 자체가 믿음이 사람이 뛰어나 준비된 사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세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영성도 있었지만 그 다음 후대를 준비를 잘했다는 말이죠. 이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하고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 중에 하나예요. 여호수아가 참 위대한데 안타까운 거는 그 다음 후계자를 제대로 못 세우죠. 여호수아 이제 마지막에 보면 우리가 압니다. 백성들에게 말을 하는데 여호수아는 멋지게 가요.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제대로 된 인물이 안 나오죠. 여호수아 그 뒷이야기가 뭡니까? 사사기죠. 사사기의 내용이 뭐예요? 그 땅을 차지해 놓고 이방 민족한테 맨날 침략당하는 이야기가 사사기예요. 몇 년 동안? 사백 년 동안.
그러니까 모세의 위대함은 자기의 영성만 잘 키운 게 아니라 내가 떠나가도 위대하게 할 수 있는 후계자를 세운 거예요. 여호수아는 자기 때는 너무 대단했어요. 너무 대단했는데 그 다음에 뭘 못했어요? 그 다음에 후계자를 못 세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위대한 나로 인해서 내 때에 세우는 게 아닙니다. 내, 물론 내가 잘해야 되는 건 맞죠. 우리가 모세나 여호수아 같은 위대한 인물이 되어야 되는 건 맞는데, 그 다음 나 말고도 내 믿음의 후손들이 내 사역을, 내 일을, 내 믿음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잘 사람을 세우고 키워나가야 된다는 거죠. 안타까운 거는 재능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일을 잘해요. 근데 사람을 잘 키우지 못한 경우를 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있을 때는 잘했는데 그 사람이 빠지고 나면 예, 사역이 사라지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나 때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없는 이후에도 잘 될 거라는 거예요. 잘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했던 게 뭐냐면 가나안 일곱 부족을 멸하라는 거예요. 이게 창세기부터 나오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몇백 년, 사백 년을 참아주시잖아요. 아브라함 때 말씀하셨는데 니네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갈 거야 말합니다. 사백 년 뒤에 들어갈 거야. 왜냐하면 아직 그 족속의 죄가 다 차지 않아서 내가 기다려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만 사랑해서 넣어주시는 게 아니라 그 족속들도 사랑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백 년 동안 기다리게 만들 만큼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인내하셨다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그 명령을 주셨거든요. 가나안 일곱 족속을 이제 멸하라. 근데 그 명령이 다 완수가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안 됐다는 거예요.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본인이 다 못할 것 같으면 누구한테 시켰어야 돼요? 뒤를 내 후계자한테 하나님의 명령을 끝까지 다 이루도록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못했다는 겁니다. 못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수백 년이 지난 거예요. 근데 이 가나안 일곱 족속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심판이 끝난 게 언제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왜 다윗을 위대하다고 하냐면 위대한 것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로 아브라함 당시부터 명했던 그 심판을 다윗이 끝낸 거예요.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서 마지막 남은 여부스 족속.
이 족속을 치고 그 땅에 하나님의 전쟁에 이제 마무리 막을 내린 게 다윗입니다. 다윗. 그러니까 놀랍게도 다윗 시대까지 가나안 족속 중 하나가 여전히 버젓이 잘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다윗의 전 시대는 누구예요? 사울 왕이잖아요. 그럼 사울 왕도 거의 통일왕국 시대인데 그때까지 족속이 남아 있었다. 이상하지 않을까요? 여호수아서 십오 장 육십삼 절 말씀 보시죠. 여호수아 십오 장 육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살던 족속이 어디예요? 여부스 족속. 이게 이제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 원래 그 예루살렘 지역을 누가 분배를 받아요? 유다 지파가 분배를 받는 거예요. 그럼 유다 지파가 책임을 지고 그 족속을 쫓아내야 되는데 못 쫓아냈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앞에서 예루살렘과 아도니 세덱과의 전쟁을 보면은 아, 그때 여호수아 때 이미 예루살렘을 차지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텐데 그 땅을 여부스 족속이 계속 살았다는 거예요. 물론 그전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알기로는 나중에 예루살렘이 그 이스라엘의 수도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전의 수도는 어디였을까요? 사울이 살던 때의 수도는 기브아입니다. 기브아. 우리가 이제 헷갈리는 데가 이제 기브온이 나오죠. 어? 기브온은 뭐고 기브아는 뭘까? 다른 지역이에요. 기브온은 지난번에 여호수아하고 화친을 맺었던데 저도 많이 헷갈리는 도시 중에 하나인데 기브아는 사사기에 나오는 도시입니다. 나중에 이 사울 왕 당시에 이 기브아가 어, 거기에 수도였어요. 나중에 사사기를 보면 사사기 때 한 어, 제사장이 여자 이제 첩이 있어가지고 도망간 첩을 데리러 갔다가 기브아에서 그날 머물면서 이제 밤에 불량배들이, 깡패들이 집으로 찾아오죠. 그래서 그 집 사람의 딸과 이 여자를 첩을 내줬는데 살인 사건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거대한 사건으로 벌어지게 되죠. 나중에. 그러니까 열한 지파와 베냐민 지파와의 싸움이 돼버리는 겁니다. 큰 싸움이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제 뭐 거의 베냐민 지파가 멸하다시피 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기가 이제 기브아예요. 그런데 기브아하고 예루살렘하고 가깝습니다. 아마 십 킬로미터 차이밖에 안 나요. 근데 이 예루살렘에 아직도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전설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랍비, 유대의 랍비 나오는 전설, 이거는 뭐 전설이니까 전설 따라 삼천리로 그냥 들어주시면 성경에 안 나온 얘기니까. 유대 문학에는 이런 게 있어요. 아브라함이 창세기 보면 막벨라굴을 살 때 있죠. 이 막벨라굴이 제가 중요하다고 창세기 강해 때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아브라함이 묻히잖아요, 가족들이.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어, 가나안 땅을 소유하지 못한 게 아니라 막벨라굴을 사서 그 땅에 묻힘으로 이미 사백 년 뒤에 그 땅을 차지할 거를 미리 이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게 막벨라굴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공짜로 준다고 하니까 꼭 내가 돈 주고 사겠다 해서 산단 말이에요. 자, 막벨라굴을 살 때 거기에 이때 당시에 여부스 족속과 약간 계약을 맺었다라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청동 돌판에 어, 이 계약을 맺을 때 앞으로 어, 이 예루살렘 지역을 할 때 우리 지역은 빼달라라는 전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지역을 점령하고도 아브라함과 맺었던 청동 돌판을 보고 돌아갔다. 뭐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전설. 사울도 보고 그 청동 돌판을 보고 돌아갔는데 다윗은 그 청동 돌판을 봤지만 요압 장군을 보내서 청동 돌판을 부수고 뭐 점령을 했다라는, 이게는 이제 유대 문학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근데 성경에 나오진 않죠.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했던 게 뭐냐면, 실제적으로는 예루살렘이 나중에 다윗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죠. 그렇게 했던 이유가 뭐냐면 예루살렘은 공격하기가 너무 어려운데요. 성을 딱 쌓잖아요. 그러면 공격할 수가 없어요. 성경을 보면 나옵니다. 그 예루살렘 여부스 족속이 다윗에게 뭐라고 그래요? 야, 우리는 소경이라도 다리 절름발이라도 절름발이하고 소경으로만 막아도 니네 다 막을 수 있어. 조롱하는 거예요. 야, 우리는 어디 좀 이렇게 약한 사람이 와도 대충 막아도 니네 군대 따위는 다 막을 수 있어 하고 막 조롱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나중에 그걸 찾아내죠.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얘네를 포위를 해도 예루살렘은 도대체 샘물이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다윗이 되게 희한하게 생각합니다. 쟤네는 도대체 어디서 물을 먹고 사는 거냐? 나중에 비밀을 발견하죠. 그러니까 여부스 족속이 굉장히 큰 공사를 했는데 이게 세로로 십이 미터로 땅을 파고 가로로 십삼 미터로 땅을 파서 기혼샘이라는 데서 지하수를 끌어다가 이 물을 먹은 겁니다. 다윗이 그걸 알게 되죠. 이 비밀을 알고 몰래 군대를 기혼샘 쪽에서 비밀 통로 그 수로를 따라서 들어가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의 이름을 바꾸죠. 다윗성이라고. 그 다윗성이 뭐예요? 바로 오늘날에 우리가 말하는 시온성, 예루살렘성. 그리고 다윗이 그 성을 차지하고 난 다음에 뭘 합니까? 법궤를 가지고 오잖아요. 그 예루살렘성. 그래서 거기가 이제 되는 거예요. 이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우리가 히스기야서를 한번 보게 되면, 뭐 히스기야에서 보면 이제 앗수르가 공격해 왔을 때 히스기야가 이 놀라운 그 비밀을 알고 기혼성과 실로암의 성을 양쪽을 이제 뚫죠. 양쪽에서 이제 뚫어가지고 공사를 해와가지고 딱 만났는데, 양쪽에서 파고 왔는데 정확하게 딱 맞아가지고 그 수로를 다시 뚫습니다. 뭐 어쨌든 그런 히스기야 때 그런 공사를 하게 되는데요. 나중에 우리가 히스기야 할 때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다윗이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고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몇백 년 뒤에요? 몇백 년 뒤에? 사백 년 뒤에. 여호수아가 죽고 사백 년 뒤에 누가 이뤄요? 다윗이 비로소 이뤄낸다. 사울 왕이 이뤄낸 게 아니에요. 다윗 왕이 이뤄냈다는 거예요. 왜 다윗을 위대하다고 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하나님의 성전 법궤를 모셔오고 뭐 이런 다 이유가 있지만, 더 큰 부강한 나라를 세우고 있지만, 중요한 건 다윗은 하나님의 그 모든 약속들을 이뤄가는, 여호수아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뤄냈던 위대한 왕이었다. 여러분, 다윗 같은 왕이 여호수아의 뒤를 이어서 태어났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스라엘은 승승장구했을 겁니다. 사사기라는 고통의 기간이 없이 계속 잘 됐을 거라고요. 여호수아가 너무 잘했지만 안타까운 건 뭐예요? 후대를 세우지 못했죠. 후대를. 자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아들이 아니잖아요. 자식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사역을 잘 함께할 동역자들, 아니면 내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자녀들을 잘 키워내는 거예요. 내가 못했다 하더라도 내 믿음의 아들이, 딸이 잘 자라고 있으면 그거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거꾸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비록 지금 쇠약해 있지만 내 믿음의 자녀들이 잘 돼가고 있으면 감사하라는 거예요. 정반대로 나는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 믿음의 자녀들이 지금 다 무너지고 있는 것 같으면 경각심을 가지고 내 믿음의 후손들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하자는 거예요. 신앙은 나가 아니라 나와 내 믿음의 후손들이 이뤄가는 겁니다. 내 때에 신앙이 끊어지면 안 됩니다. 육의 핏줄을 말하는 게 아니라 신앙의 핏줄을 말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를 통해서 내 믿음의 역사가 이어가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믿음의 대가 계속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수아 이후 다윗이 나오기까지 사백 년이 걸렸습니다.
우리의 기도로 우리의 신앙의 길이 이어갈 수 있는 사백 년이 아니라 바로 우리 다음 때에 나올 수 있는 인물들이 나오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을 함께 이루어갈 믿음의 후손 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의 대가 잘되게 하실 것이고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잘되게 하실 것이고 그런 믿음의 역사가 계속 이어가게 할 줄 믿습니다. 믿음의 대를 이어서 은혜와 복을 받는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